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마리오카트 에잇 디럭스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초보자분들을 위해 꼭 알아둬야 할 여러가지 기본기를 영상으로 제작하게 된 TanSanTube입니다. 초보자분들을 위한 가이드 영상은 기본 조작법과 추가 기능, 카트 조합 시 나타나는 스탯의 의미, 코스의 구성 요소, 아이템의 종류 및 특징, 드리프트와 미니터보의 종류에 대해 설명드릴 것이며, 이번 시간엔 코스의 구성 요소와 아이템의 종류 및 특징에 대해 알아봅시다. 마리오카트 에잇 디럭스에는 디엘씨를 포함 총 구십육 개의 코스가 있으며 배틀 코스 여덟 개까지 합치면 총 백사 개의 코스가 존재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맵들에는 다양한 기믹이 존재하는데요. 출발선에서 스타트 대시와 함께 출발한 다음 코스 양옆에 보이는 더트 구역부터 맵 곳곳에 존재하는 각종 장애물, 점프대, 부스트 패드와 글라이더 패드, 대포 글라이더, 수중 구간, 반중력 구간, 에너지 패드, 하프파이프, 동전, 아이템 박스까지 다양한 기믹을 볼 수 있죠. 이번 시간은 맵에 존재하는 기믹에 대해 알아봅시다. 마리오카트 에잇 디럭스는 출발선에서 카운트다운과 함께 레이스를 시작하는데요. 특정 타이밍에 A 버튼을 눌러주면 가속과 함께 출발할 수 있죠. 이를 스타트 대시, 로켓 스타트 혹은 출발 부스트라 부릅니다. 숫자 이가 멈춘 순간부터 A 버튼을 눌러주면 가속을 최대한으로 유지할 수 있게 되죠. 너무 빨리 누르면 약 일 점 오 초 동안 움직일 수 없게 되며, 그렇다고 너무 늦게 누르면 스타트 대시의 지속시간이 짧아지게 됩니다. 사람마다 가속 버튼을 누르는 타이밍이 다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자신에게 맞는 타이밍을 파악하여 스타트 대시를 성공시켜봅시다. 메인도로 바깥을 보시면 풀이나 모래로 구성된 구역이 있는데요. 이를 더트지대라 부릅니다. 더트지대의 가장 큰 특징은 진입 시 카트의 속도가 눈에 띌 정도로 감속이 되며 드리프트 시전 중에는 드리프트가 풀리게 됩니다. 부득이하게 더트지대에 들어가게 되면 대시 버섯이나 슈퍼스타를 이용하여 빠져나오는 것이 가장 좋지만, 아이템이 없다면 R 버튼을 연타하여 호핑을 하며 빠져나오는 것도 좋습니다. 추가로 땅이 있는 더트지대와 다르게 땅이 아예 없는 구역도 존재하는데요. 이런 곳에 빠지면 김수한무가 여러분을 견인하며 코인 세 개를 강제로 징수해갑니다. 따라서 안정적인 주행을 위해서라면 더트지대로 들어가지 않는 것이 가장 좋겠죠? 코스 주행이 어렵다면 어시스트 기능을 켜고 달리는 것도 좋습니다. 마리오카트 에잇 디럭스의 코스에는 다양한 장애물이 존재하는데요. 드럼통이나 박스와 같은 일부 장애물은 몸으로 직접 부딪혀 치워버릴 수 있지만 어마어마한 감속을 대신 받게 되죠. 따라서 안정적인 레이싱을 위해선 장애물을 피해가는 게 중요하며, 필요하다면 대시 버섯을 이용하여 장애물을 부수고 지나갈 수 있습니다. 단, 대시 버섯으로 뚫을 수 없는 장애물은 슈퍼스타로 뚫고 지나가도록 합시다.
레이스를 진행하다 보면 위로 튀어나와 있는 발판 같은 걸 볼 수 있는데요. 이를 점프대라 부릅니다. 그리고 점프대에서 점프 액션을 발동시킬 수 있죠. 버섯으로 점프대가 있는 지름길로 들어가 점프 액션을 발동시키면 남들보다 앞서 나갈 수 있겠죠? 바닥에 있는 노란색 발판을 밟으면 버섯을 쓴 것처럼 속도 보너스를 주는 발판이 있는데요. 이를 부스트 패드라 부릅니다. 일반적인 상황에선 부스트 패드를 밟는 게 더 빠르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습니다. 일부 코스는 인코스가 아닌 아웃코스에 부스트 패드가 있는데요. 아웃코스에 있는 부스트 패드를 밟는 경우가 인코스보다 더 느린 걸 볼 수 있죠. 이처럼 부스트 패드가 오히려 독이 되는 경우는 타임어택의 월드 레코드를 참고하는 것도 하나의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글라이더를 펼쳐 공중을 날 수 있게 해주는 발판도 있는데요. 이를 글라이더 패드라 부릅니다. 글라이더를 펼친 상태에서 L스틱을 이용하여 방향을 자유롭게 조종할 수 있습니다. 글라이더 패드를 탈 때는 주의해야 할 점이 두 가지 있는데요. 화면처럼 점프 액션을 발동시키지 않는다면 감속이 발생하여 굉장히 느린 속도로 이동하게 되며, 진입각이 너무 크면 글라이더가 펼쳐지지 않는다는 걸 꼭 기억해주세요. 글라이더를 펼치며 일정 구간을 빠르게 이동시켜주는 장치도 있는데요. 이를 대포 글라이더라 부릅니다. 대포 글라이더에는 크게 두 가지 특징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가장 빠른 속도로 이동시켜준다는 겁니다. 가속 아이템을 아무리 많이 사용한다 해도 이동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똑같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대포 글라이더를 통과하는 혹은 대포 글라이더에서 사용한 일부 아이템은 말도 안 되는 속도를 보여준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대포 글라이더를 통과한 빨강 등껍질은 반응하기 어려울 정도로 빠른 속도로 유지한 채 날아오며, 대포 글라이더를 타며 던진 바나나와 초록 등껍질은 아예 저 멀리 날아가는 모습도 볼 수 있죠. 코스를 달리다 보면 물속으로 들어가는 경우도 있는데요. 물속에서 달리는 구간을 수중 구간이라 부릅니다. 수중 구간에 들어서면 평소와 다른 조작감을 느낄 수 있는데요. 드리프트 시 평소보다 붕 뜨는 느낌이 들며 바닥에서 벗어났을 땐 L스틱으로 진행 방향을 원하는 대로 조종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은 직접 게임을 플레이하며 수중 구간 특유의 조작감을 느끼고 이에 익숙해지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바퀴가 이런 식으로 변하는 곳도 있는데요. 이 구간을 반중력 구간이라 부릅니다. 코스 전체가 반중력 구간인 코스도 있지만 일반적으로 바닥에 있는 파란색 발판을 기점으로 반중력 구간이 시작되죠. 반중력 구간은 평소와 다른 특징이 몇 가지 있는데요. 대표적인 특징 중 하나는 스핀 터보입니다. 반중력 구간에만 존재하는 스핀 터보는 다른 사람과 붙거나 스핀 터보 바를 스치면 발동되는데요. 화면처럼 한 바퀴를 돌면서 약간의 가속을 받을 수 있죠. 운이 좋다면 상대방을 밀쳐내고 앞으로 치고 나갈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는 수중 구간처럼 공중에서 L스틱으로 원하는 대로 방향을 조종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반중력 구간을 구분하는 발판은 글라이더 패드와 살짝 다르게 생겼습니다. 뮤트시티와 빅블루를 달리다 보면 보라색 발판을 볼 수 있는데요. 이 발판을 에너지 패드라 부릅니다. 뮤트시티와 빅블루의 경우 코스에 코인이 존재하지 않지만 이 에너지 패드 위에 올라가면 코인을 얻을 수 있죠. 일부 코스의 경우 코스 바깥쪽에 파란색 발판이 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이를 하프파이프라 부릅니다. 반중력 구간에 진입할 때 볼 수 있는 파란색 발판과 똑같이 생겼지만 코스 바깥에 존재하는 이 파란색 발판에 진입하면 잠시 반중력 상태로 변했다가 착지 후에 부스트가 발동되죠. 어떻게 진입하냐에 따라 공중에 뜨는 정도가 달라집니다. 코스를 달리다 보면 노란색 동전이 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이를 코인이라 부릅니다. 한두 개 정도는 먹어도 눈에 띄는 큰 차이가 보이지 않기에 코인은 안 먹어도 된다 라고 생각하시는 초보자분들도 계시는데요. 코인이 있냐 없냐의 차이는 여러분이 생각한 것보다 더 큰 차이를 보여주죠. 왜냐하면 코인 한 개당 기본 속도가 일 퍼센트씩 증가하는데요. 코인 열 개를 챙기면 무려 십 퍼센트나 증가된 속도로 달릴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에 코인을 열 개 챙긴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 간의 격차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 커지게 되고, 이는 일 등을 차지할 수 있는 기회에서 멀어진다는 거죠. 또한 코인 열 개는 후순위에 있을 때도 엄청 중요한데요. 후순위에서 얻을 수 있는 대시버섯, 슈퍼스타, 황금 대시버섯, 킬러처럼 강력한 아이템들 역시 기본 속도를 기반으로 그 빠르기가 결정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차이 때문에 마리오카트 에잇 디럭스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가 바로 코인 열 개를 모으는 거죠. 다른 상대방의 뒤에 붙어 있으면 바람을 가르는 소리와 함께 여러분을 가속시켜주는 현상도 있는데요. 이를 slipstream이라 부릅니다. 이 slipstream을 발동시키면 상대방보다 빠른 속도로 나아갈 수 있는데요. 여러분이 드리프트를 하는 도중에 slipstream이 발동됐다면 가능하면 미니터보를 개방하지 않는 게 더 좋은데요. 미니터보를 개방하면 오히려 더 느려진다는 걸 꼭 기억해주세요. 마리오카트 에잇 디럭스는 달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아이템을 잘 사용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코스 중간중간마다 보이는 아이템 박스를 통해 최대 두 개까지 아이템을 얻을 수 있죠. 이번엔 아이템 박스에서 얻을 수 있는 아이템에 대해 하나씩 알아봅시다. 마리오카트 에잇 디럭스에는 총 스물세 개의 아이템이 존재하며 이 아이템들은 공격, 방어, 가속, 방해를 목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엔 도움말 탭의 아이템 설명란에서 볼 수 있는 스물세 가지의 아이템의 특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합시다. 바나나는 공격보다 방어에 많이 사용되는 아이템입니다. 주로 I키를 꾹 눌러 상대방의 공격을 방어하는 데 사용하죠. 물론 뒤로 던지거나 앞으로 던질 수도 있는데요. 앞으로 던져서 상대방을 방해하는 용도로 쓰는 거는 생각보다 많이 어렵기 때문에 상대방의 공격을 막는 데에 사용하는 걸 추천합니다. 추가로 트리플 바나나라는 아이템도 있는데요. 바나나 세 개가 카트 주위를 빙글빙글 돈다는 특징이 있으며 상대방에게 일부러 붙어서 상대방을 담글 수도 있습니다. 참고로 바나나를 밟으면 카트가 스핀하며 최대 세 개의 코인을 잃게 됩니다. 초록 등껍질, 일명 그린쉘이라 불리는 이 아이템은 앞선 설명과 같이 공격과 방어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R버튼을 눌러 앞이나 뒤로 던질 수도 있죠. 이때 초록 등껍질만의 특별한 특징을 하나 볼 수 있는데요. 바로 벽에 부딪히게 되면 반대로 튕겨나간다는 겁니다. 그것도 무려 일곱 번 연속으로 튕겨나갈 수 있죠. 이 특징으로 인해 예측할 수 없는 상황이 많이 발생하는 아이템입니다. 트리플 초록 등껍질은 앞서 설명드린 초록 등껍질과 기능은 같으나 세 개의 등껍질이 카트의 주위를 빙글빙글 돌게 되며 상대방에 일부러 붙어서 상대방을 담글 수 있습니다. 초록 등껍질에 맞으면 카트가 뒤집어지며 최대 세 개의 코인을 잃게 됩니다. 빨강 등껍질, 일명 레드쉘이라 불리는 이 아이템은 방어보다 공격에 특화되어 있습니다. 초록 등껍질처럼 뒤에 달거나 뒤로 던질 수 있지만 앞으로 던지면 유도탄 마냥 앞순위의 사람을 자동으로 쫓아가 공격하는 특징이 있죠. 딸깍 한 번이면 앞사람을 거의 확정적으로 공격할 수 있다는 겁니다. 트리플 빨강 등껍질은 이 악랄한 아이템을 세 개나 운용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을 향해 세 개나 되는 유도탄이 날아오는 무자비한 아이템이라 할 수 있죠. 잠깐만요.
어이가 없네, 개새.
빨강 등껍질의 공격을 당하면 카트가 뒤집어지며 최대 세 개의 코인을 잃게 됩니다. 가시도리 등껍질, 일명 블루쉘은 일 등을 견제하기 위한 아이템입니다. 사용 시 코스를 따라 이동하며 일 등과 가까워지면 이렇게 머리 위를 돌다가 공격을 당하게 되죠. 공격을 당한 사람은 그 즉시 속도도 잃고 최대 코인 세 개도 잃게 됩니다. 일 등이 이 아이템을 방어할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은 슈퍼경적이라는 아이템을 사용하여 가시도리 등껍질을 물리적으로 제거하는 겁니다. 이 방법 외에는 버섯으로 피하는 방법도 있는데요. 초보자분들이 시도하기엔 난이도가 높기 때문에 지금은 추천드리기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운 좋게 일 등까지 들고 온 부끄부끄, 슈퍼스타, 킬러를 사용하여 피할 수 있다는 것만 기억해주세요. 폭탄병은 공격과 방어, 견제에 모두 활용할 수 있는 아이템이며 바나나처럼 앞이나 뒤로 던져버릴 수 있습니다. 폭탄병은 말 그대로 폭발한다는 특징도 갖고 있는데요. 폭탄병을 던져 상대방이나 어떤 아이템에 닿은 경우 혹은 일정 시간이 지나면 폭발하며 이 폭발 범위를 이용하여 다른 사람을 견제할 수도 있죠. 다만 폭탄병을 뒤에 달고 공격을 막았을 경우엔 속도가 충분히 빠르지 않다면 본인도 이 폭발에 휘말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때문에 폭탄병으로 상대방의 공격을 방어해야 할 상황이 나온다면 뒤로 던져서 공격을 방어하는 걸 추천합니다. 폭탄병은 주행 상황에 따라 카트가 뒤집어지거나 스핀이 걸리며 코인을 최대 세 개까지 잃을 수 있습니다. 대시버섯은 말 그대로 대시를 하기 위해 사용하는 아이템입니다. 가장 큰 특징은 더트 구역에서도 여러분의 속도를 감속 없이 가속을 시켜준다는 거죠. 필요시 앞사람을 앞지르기 위해서도 사용하기도 하지만 주로 대시버섯으로 통과할 수 있는 지름길을 지나가기 위해서 사용합니다. 트리플 대시 버섯은 말 그대로 버섯을 세 개나 사용할 수 있는 아이템으로 대시버섯 한 개로 통과할 수 없는 지름길을 지나갈 수 있거나 여러 지름길을 버섯 한 개씩 사용하며 통과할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황금 대시 버섯은 엘 버튼을 누르는 순간부터 대시 버섯을 일정 시간 동안 무제한으로 사용할 수 있는 아이템인데요. 주로 하위권에서 잘 나오는 아이템입니다. 내용만 들으면 참 좋아 보이는 아이템이지만 하나의 함정이 숨어 있는데요. 바로 일정 시간이 꼭 지나야 다음 아이템을 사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트리플 대시 버섯의 경우 엘 버튼을 연타하여 빠르게 아이템을 소모한 다음 그 다음 아이템을 사용할 수 있으나 황금 대시 버섯은 아무리 엘 버튼을 연속으로 누른다고 해도 무조건 일정 시간이 지나야 다음 아이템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특별한 상황이나 특정 트랙 외에는 하위권에서 얻을 수 있는 아이템들 중에 가장 안 좋은 아이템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위권에서 얻을 수 있는 가장 좋은 아이템을 하나 골라야 한다고 하면 저는 킬러를 선택할 겁니다. 킬러를 사용하면 사용자가 킬러로 변신하며 움직일 수 있는 가장 빠른 속도로 코스를 자동 주행하며 앞으로 나아가죠. 이때 상대방과 부딪히면 상대방은 공격을 당한 판정을 받게 됩니다. 킬러의 효과가 끝나는 조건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 네 가지 조건 중 단 하나의 조건이라도 만족하면 킬러 효과는 그 즉시 종료되는데요. 딱 한 가지 예외사항이 있습니다. 바로 롱킬러죠. 특정 코스나 위치에서 킬러를 사용하면 킬러의 최대 지속시간인 팔 초를 뛰어넘어 최대 십이 초까지 지속시간을 늘릴 수 있으며 경우에 따라 일 등이 되어도 킬러 효과가 끝나지 않는 롱킬러를 맛볼 수 있습니다. 롱킬러를 사용할 수 있는 코스 및 위치가 궁금하신 분은 제 유튜브 채널에 있는 롱킬러 모음집 혹은 우측 상단을 클릭하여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징호징호는 사용 시 본인보다 순위가 높은 사람들에게 먹물을 뿌려 시야를 가리는 효과와 카트를 미끄럽게 만드는 방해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먹물이 묻은 상태에서 버섯이나 별, 킬러, 부끄부끄 아이템을 사용하거나 물속으로 들어가기, 대포글라이더로 들어가기, 부스트 패드 밟기를 통해 먹물을 제거할 수도 있습니다. 꺾은 플라워가 있다면 징호징호의 공격을 막아줄 수도 있죠. 마리오카트 에잇 디럭스에서 가장 강력한 아이템 중 하나인 번개입니다. 하위권에서 뽑을 수 있는 번개는 사용 시 자신을 제외한 모두에게 번개를 떨어뜨리고 공격을 당한 상대방은 가지고 있는 모든 아이템이 사라지고 최대 코인 세 개를 잃게 됩니다.
또한 크기가 작아지는 것은 물론 기본 속도도 느려지게 되는 효과를 받게 되죠. 원래 상태로 복구되는데 걸리는 시간은 현재 순위에 따라 다른데요. 하위권에서 순위권으로 갈수록 원래 크기로 돌아오는데 꽤나 많은 시간이 걸린다는 거죠. 이 강력한 번개를 피하기 위한 방법이 있는데요. 바로 무적인 상태로 번개를 맞는 겁니다. 대표적인 예로는 슈퍼스타나 부끄부끄, 킬러를 사용한 상태에서 번개가 발동되어야 번개를 피할 수 있다는 겁니다. 즉, 이러한 아이템을 뽑을 수 없는 상위권은 번개를 맞을 수밖에 없다라고 할 수 있죠. 하지만 상위권에서도 번개를 피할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코스 밖으로 나가 김수한무에게 구출되는 겁니다. 정확하게는 김수한무에게 구출되는 도중에 번개가 떨어지는 거죠. 왜냐하면 김수한무에게 구출되는 동안에는 무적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참고로 트리플 아이템과 같이 카트 주변을 맴도는 아이템을 가지고 있다가 번개를 맞으면 그 아이템들은 바닥에 흩어지게 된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슈퍼스타는 하위권에서 얻을 수 있는 아이템 중 하나로 사용 시 일정 시간 동안 무적이 되며 이동 속도가 빨라지고 핸들링도 좋아집니다. 그 외에도 가속이 좋아지며 다른 가속 아이템처럼 더트지대를 감속 없이 지나갈 수도 있죠. 슈퍼스타를 쓴 상태에서 상대방과 부딪히면 상대방은 최대 코인 세 개를 잃으며 뒤집어지게 됩니다. 파이어 플라워는 슈퍼마리오 시리즈에서 볼 수 있는 파이어 플라워와 같은 fireball을 던질 수 있습니다. fireball을 앞이나 뒤로 던지는 순간 게이지 감소가 시작되며 fireball을 던지면 일정 크기만큼 게이지가 감소하죠. fireball에 맞은 상대방은 스핀과 함께 코인 세 개를 잃게 됩니다. 부메랑 플라워, 일명 부메랑이라 부르는 이 아이템은 총 세 번까지 던질 수 있으며 첫 번째와 두 번째는 일정 거리만큼 날아갔다가 되돌아오고 세 번째는 벽에 부딪히지 않을 때까지 되돌아오지 않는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부메랑에 맞은 상대방은 스핀과 함께 코인 세 개를 잃게 됩니다. 뻐끔플라워는 사용 시 뻐끔플라워를 소환하여 일정 시간 동안 공격을 시도하며 약간의 가속을 얻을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뻐끔플라워가 앞으로 공격할 때마다 게이지가 감소하며 만약 눈앞에 적이 있거나 아이템이 근처에 있는 경우에는 자동으로 공격을 시도하죠. 슈퍼 경적은 자신 주위에 있는 카트나 아이템을 소리와 함께 날려버릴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이 아이템으로 바나나와 초록 등껍질, 빨간 등껍질, fireball, 부메랑을 막을 수 있으며 일 등일 때 가장 성가신 가시도리 등껍질조차 부셔버릴 수 있죠. 공격을 당하기 전에 미리 경적을 사용하여 상대방을 역으로 공격할 수도 있습니다. 미라클팔은 하위권에서 뽑을 수 있는 아이템으로 카트 주위로 총 여덟 개의 아이템들이 회전하기 시작합니다. 엘 버튼을 누르면 카트 앞에 있는 아이템을 우선적으로 사용할 수 있죠. 카트 앞에 아이템이 없는 경우에는 가장 근처에 있는 아이템이 우선적으로 사용되기 때문에 급할 경우에는 엘 버튼을 연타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일 등에서 거의 확정적으로 뽑을 수 있는 코인의 경우 사용 시 두 개의 코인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코인 한 개당 속도가 일 퍼센트씩 증가하며 최대 십 퍼센트까지 속도를 증가시킬 수 있죠. 가끔 이 등에서 코인이 나오는 경우도 있으며 일 등에서 코인 열 개를 모은 상태라면 상황에 따라 코인을 들고 달리는 것도 좋은데요. 왜냐하면 뒷사람에게 내 두 번째 아이템이 뭔지 보여주지 않기 위함도 있으며 부끄부끄한테 아이템을 뺏기지 않기 위함도 있습니다. 부끄부끄 혹은 유령이라 불리는 아이템은 사용 시 일정 시간 동안 투명해지며 자신보다 앞서 달리고 있는 사람들의 아이템을 무작위로 하나 훔쳐올 수 있는데요. 운이 좋다면 별이나 킬러를 훔쳐올 수도 있으며 운이 없다면 동전을 훔쳐올 수도 있죠. 하지만 이 유령으로 인해 생기는 불상사가 하나 있는데요. 바로 공격을 방어하기 직전에 아이템을 뺏기는 경우입니다. 특히 일 등일 때 이런 일을 당하면 공격을 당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이러한 불상사를 방지하기 위해 일부러 코인을 들고 다니는 거죠. 깃털이라는 아이템은 배틀맵에서만 나오는 아이템인데요. 사용 시 높이 점프할 수 있습니다. 공격을 피하거나 풍선을 빼앗을 때 사용할 수 있죠. 여기까지 마리오카트 에잇 디럭스에서 사용할 수 있는 아이템의 종류와 특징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이번엔 아이템을 어떻게 사용하는 것이 좋을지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아이템 박스를 먹으면 이렇게 아이템 룰렛이 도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이 아이템이 나오는 데에 꽤 많은 시간이 흘러가게 되죠. 하지만 여러분이 아이템 박스를 먹고 나서 알 버튼을 누르다 보면 이 룰렛이 멈추고 나온 아이템을 바로 사용할 수 있게 되는데요. 이를 룰렛 스탑이라 부릅니다. 그럼 내가 원하는 아이템이 나왔을 때 알 버튼을 누르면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거는 그렇지 않습니다. 아이템 박스를 먹는 순간부터 여러분이 쓸 아이템은 이미 정해져 있고 그 정해진 아이템을 빨리 뽑는 것이라고 보면 됩니다. 즉, 룰렛 스탑을 했을 경우와 하지 않았을 경우의 시간 차이는 무의미하다는 거죠. 그렇다면 룰렛 스탑을 통해 아이템을 빨리 뽑아주는 게 무조건 좋겠죠? 일부 아이템의 경우 최대 개수 제한과 삼십 초 쿨 타임 등 특별한 규칙이 적용되는데요. 최대 개수 제한은 열두 명의 플레이어 중 해당 아이템을 가지고 있을 수 있는 최대 개수에 제한이 있다는 걸 의미하며 삼십 초 쿨 타임은 해당 아이템을 사용한 후 삼십 초가 지나야 아이템 박스에서 해당 아이템을 뽑을 수 있다는 걸 의미합니다. 킬러는 최대 개수 제한이 세 개이며 재사용을 위한 쿨 타임이 없고, 번개는 최대 개수 제한이 킬러와 같이 세 개지만 삼십 초의 쿨 타임이 필요합니다. 가시도리 등껍질은 최대 개수 제한이 딱 한 개이며 삼십 초의 쿨 타임이 필요하며, 유령은 가시도리 등껍질과 같이 최대 개수 제한이 한 개지만 쿨 타임이 없다는 걸 기억해주세요.
마리오카트 에잇 디럭스에서 아이템을 잘 활용하여 순위권에 들기 위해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저는 아이템을 바로 쓰지 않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정확히는 아이템을 바로 쓰지 않고 상대방의 공격에 대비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죠. 아이템을 뽑자마자 바로 사용하고 그 대가로 공격을 당하게 되면 열심히 모은 코인도 잃고 역전까지 당할 수 있게 되는데요. 아이템을 뽑자마자 바로 쓰지 않고 들고 있다가 공격이 올 때 방어를 해준다면 좀 더 안전하게 주행을 할 수 있지 않을까요? 물론 뒤를 확인해서 저 사람이 날 공격할 아이템이 없다 라는 확신을 가진다면 공격을 시도하는 것도 좋습니다. 하지만 뒷사람의 공격을 방어하고 또 공격을 당한다면 이건 어쩔 수 없는 상황이긴 하죠. 이런 경우엔 슬프지만 그냥 운이 없었다라고 생각하고 받아들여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추가로 마리오카트 에잇 디럭스를 할 때는 꼭 기억해둬야 하는 게 있는데요. 우리는 상대방의 첫 번째 아이템은 눈으로 볼 수 있지만 두 번째 아이템은 뭔지 모른다는 겁니다. 이런 경우엔 공격을 당하지 않고 최대한 안전하게 지나갈 수 있는 방법을 선택하는 게 중요합니다. 만약 뒷사람이 빨강 등급지를 들고 있다? 그럼 가지고 있는 아이템은 공격 대신 방어에 양보해주세요. 방어할 아이템이 없다면 순위를 양보해주는 것도 좋습니다. 여기까지 이번 시간엔 코스의 구성 요소와 아이템의 종류 및 특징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영상을 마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다음 시간엔 미니터보와 드리프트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탄산튜브였습니다.